안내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어제인지 그제 박지원 님이라는 분의 댓글이 있었습니다. 분명 글 솜씨나 수준으로 봐서 박지원 의원님으로 보입니다. 이 댓글과 함께 여러 정보를 주셨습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일 년쯤에 박지원 의원님, 지금의 의원님입니다. 운이 몇 년간 좋을 것이라고 영상을 올린 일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대운이 좋았습니다. 연운도 좋았습니다. 그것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라타로는 해킹으로 사칭되는지도 모르겠고 정치적으로 엮이고 싶지 않아서 댓글을 모두 삭제했습니다. 댓글에 쓰인 내용도 영상의 자료로 상담하지 않을 것입니다. 올리지 않을 것입니다. 유명 배우, 정치인들의 댓글을 달지만 일체 답글을 올리지 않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이유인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정으로 상담을 원하시면 전화 주시면 유료 상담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저는 이 패트리샤 미칵이라는 육십 년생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분은 자신의 여섯 살, 세 살 되는 딸과 함께 호주 남부 태즈메니아 섬에 살다가 소풍을 갔다가 무차별 총격으로 모두 사망했습니다. 어제는 이 패트리샤 미칵의 남편이었던 월터 미칵의 명식을 또 올린 일이 있습니다. 이 미칵 집안의 전기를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왜 이렇게 네 분의 명식을 끝까지 추적해서 생년월일을 알아서 이렇게 올리느냐 하면, 이유는 네 사람의 사주가 너무나 잘 맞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님 두 분의 사주는 생년월일 시까지 나타나 있는 유명한 사이트에 나와 있는 것이고, 어제 올린 남편 월터 미칵의 사주와 오늘 이 시간에 올리는 육십 년생 패트리샤 미칵의 명식은 시주는 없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시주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인터넷 사이트, 미국과 호주 사이트를 찾았습니다만 요런 정도의 사진밖에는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남편인 월터 미칵의 사주도 원국에서는 기가 막히게 좋고 오늘 지금 이 영상에 올린 육십 년 사월 팔일 생인 패트리샤 미칵의 사주도 대단히 훌륭합니다. 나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원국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운에서 치명적인 쓰나미가 오고 폭탄이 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운칠기삼이라고 말하는 모양이라고 생각이 다시 들기는 합니다. 자, 오늘은 패트리샤 미칵의 명식을 보겠습니다. 경자, 경진, 병인, 경자, 경인, 병인, 경진, 병인. 이 명식을 보면 뭐 화가 하나, 목이 하나, 토가 하나, 금이 둘, 수가 하나, 오행이 골고루 있고 대단히 균형 잡힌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들여다보면 이 사진의, 이 사주의 경우는 금수가 압도적인 세력이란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자평진전에서 생월이 중요하다, 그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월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격만을 따지려고 합니다. 격이란 것은 여러 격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격으로 말하면 식신격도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격으로, 편재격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 이, 이, 이 전체 사주의 흐름이 세력을 주도하는 세력이 무엇인가를 보아야 합니다. 금수입니다. 이 금수란 거 보고 난 다음에 진월에 태어난 병화라 신령, 인목의 뿌리를 갖고 있으니 덕지, 덕지했지만 신약하다, 신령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수 두 수만 더 들어가 보면 지지가 신자진 수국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지에는 수극 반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주는 호주 남반구지만 북반구의 형식으로 해석을 풀이를 합니다. 하고 난 다음에 뒤집어 보는 것입니다. 물이 많은 사고로 죽은 것이 아니라 불이 많은 사고로 죽었다고 뒤집어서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됩니다. 아, 그래서 병화가 인목의 뿌리를 있어서 덕지는 했는데 진월태생이라 신령했겠구나. 이 명식을 우리가 대운을 안 보고 사주 볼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대운이 아니라 세운도 그렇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세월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 세월은 새는 새, 연운을 말합니다. 월은 월운을 말합니다. 세월이 하, 어수선해서 하수선해서 올해의 운과 이번 달의 운이 대단히 나빠서라는 의미입니다. 옛날에 말씀하셨던 어른들의 말씀이 그런 뜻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귀를 옛날에 말한 사람들의 말, 문자는 쓰면서 말귀는 알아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속궁합, 겉궁합 이야기하면서 겉궁합은 껍데기에 생긴 그 사람의 쉽게 말하면 모양, 얼굴, 직업 같은 것을 말하고, 속궁합은 밤에 들어가서 밤일, 밤에 부부간의 성행위를 말하는 것으로 해석합니다만 대단히 무식한 사람들입니다. 저는 다방이나 다방이 아니 커피숍이나 어디서 전철에서 속궁합, 겉궁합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을 얼굴을 보면서 아, 천박한 사람들이구나라고 말합니다. 속궁합이란 것은 원래 지장간 안에 들어있는 천간, 지장간끼리의 관계가 좋다 나쁘다를 보는 것입니다. 그게 좋으면 부부간의 관계도 좋고 인간 관계도 좋은 것입니다. 그것을 말하는데 속궁합이 좋다라고 전철이고 커피숍, 카페에서 이야기하는 거 보면 무식하기 이를 데 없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수준은 분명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남녀 간의 섹스의 문제는 사랑하는 감정이 있으면 서로 맞추면 되는 것입니다. 야동을 우리가 보면서도 킬킬거리면서도 야동을 공식적인 석상에 지상으로 끌어들이지 못하는 것이 바로 그런 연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간적인 감각은 즐길 수 있지만 진리는 없다는 것입니다. 속궁합이란 것은 지장간에 있는 궁합과 다른 상대의 지장간에 있는 궁합을 지장간에 암, 지장간에 있는 것을 서로 맞춰보는 것이 속궁합이다. 사주 공부하시는 분이면 제발 그렇게 무식한 표현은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엉뚱한 이야기를 오늘 너무 많이 했습니다. 박지원 의원의 댓글 이야기도 하고 오늘 그 댓글 이야기 했습니다마는 그런 정도의 수준의 글을 쓸 수 있는 사람이라면 박지원 정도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해킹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그런데 말리기 싫어서 보지도 않고 제대로 보지도 않고 그냥 삭제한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패트리샤 미칵의 이야기 결론적으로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이 천간에는 경금이 경, 경, 경금이 둘이 있습니다. 지지는 신자진입니다. 일간 병화 옆에 경금이 둘 있는 것을 천간론에서는 결코 바람직스럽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형옥입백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경금이라는 바위 산 혹은 바위 금속에 태양이 빛을 비추지만 녹이거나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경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금이라는 큰 쇠덩어리가 병화, 태양에 어떤 영향을 주지도 못합니다. 천간의 구성 자체가 첫 번째 나쁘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전에 수의 세력이 너무 많다 말씀드렸습니다. 결국은 패트리샤 미칵이 훌륭한 어머니이고 간호원으로 활동했던 분이기는 하지만 천간의 구성이 나쁘다라고 먼저 결론을 내려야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운이 들어갑니다. 이 대운이 사실은 칠십 퍼센트의 영향력, 대운과 세운이 칠십 퍼센트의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쪽입니다. 병자대운의 병자년 임진월에 총격을 받고 가족이 모두 사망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삼일 대운, 병대운이 오는 것 자체가 나쁘다. 천간에서 가장 대기하는 것이 병이 두 개 된 것. 세월의 세운에서 병이 오는 것은 다시 병이 오니 병이 셋이 됩니다. 하늘에 태양이 셋이 떠 있다면 신기루 같은 현상이나 일어나고 헷갈리는 일만 일어나니 불행한 일이지만 태양이 물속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또한 <clears throat> 병자 대운에 자, 지지가 자입니다. 세운이 병자년 임진월 병이 둘 모이고 셋이 되는 것입니다. 자, 자수가 셋이 모이고 진토가 둘이 모이니 반합이긴 하지만 신자진 반합 수국이 이 배, 삼 배의 세력으로 사주를 덮친다는 것입니다. 천간에 병이 셋이 있는데 쓰나미가 오는 큰 물속에 떨어지는 모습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고 저는 사실 가슴이 아팠습니다. 이런 육십 년 사월 팔일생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살아서 잘 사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분들은 비교적 이 시주가 수어의 기운을 막아주는 역할, 또한 이 화의 기운 자체를, 대운 자체를 적당히 조절해주는 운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 또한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육십 년 사월 팔십팔 일생이면 엉뚱한 일을 당할 수 있으니 특히 물의 세력에 휩쓸리지 않도록 애를 쓰시라, 바다에 놀러 갈 때 조심하시라 권하고 싶습니다.
라타로티비는 비전적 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삼천삼백육십 개가 넘는 사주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을 통해서 비전적 천수 준비하시고 라타로티비의 영상을 즐기시면서 사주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사주책을 사시고 또 내중에 세월이 지나서 저희에게 상담을 해 오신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육 개월 정도는 뭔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영상을 육 개월쯤 보다 보니 알겠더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비전적 천수는 엑셀 형태로 갑자, 갑인, 갑진부터 시작해서 계해까지 가는 육십 간지를 기준으로 해서 중심으로 해서 사주 이론을 엮어놓았습니다. 천간과 지지의 이론, 천간의 합충, 지지의 지지 형해파, 신살, 십이운성, 격과 국의 이론, 사주 사례를 골고루 섞어 놓았습니다. 자신의 사주만 안다면 그 네 기둥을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사주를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전혀 모르는 초보자도 사주를 쉽게 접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비전적천수입니다. 비전적천수 영상은 지금 유튜브에 백십삼 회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책의 중반부, 비전적천수의 중반 혹은 후반의 내용을 영상으로 보고 싶으신 분은 실전적 천수 영상 일 기, 이 기 두 곳이나 있으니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